여기 니기 집이야.
저희 집입니다.
집이 있었어? 그럼 말이 달라지지. 결혼할래? 여기를 왜 부른 거야?
아니, 저희 제작비가 없어서 스튜디오 대관을 못했습니다.
아이, 그지 같은 것들. 우리가 더 열심히 망가져 볼게.
야, 이게 뭔데?
엽떡인데 매운맛으로 시켰거든요.
엽떡은 원래 매운맛이야.
지금이라도 바꿀 수 있으니까 바꿔드릴까요?
나는 엽떡은 매워서 먹는 거야.
그럼 오늘은 1인 체제로 가.
어?
난 집에 갈 테.
그러지 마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지금이라도 얘기하시면 바꿔드릴게요. 초보 맛으로.
쫄?
나 안 졸린다.
우리 안 쫄리지?
아, 진짜요? 요거 쓰셔야 됩니다.
아, 모자를
아, 또 가지고 왔네. 아, 뭐 또 이거 뭐해서 못 먹겠다 싶으면 또 뭐 이거 뒤집어 쓰라 뭐 이런 거야?
아니, 쓰고 계시고 떡볶이 다 드시면 모자 벗겨드리겠습니다.
진짜 미안한데 머리 때문에 이게 안 들어가.
XXXXX 엑스라지는 없어 모자?
나 진짜 나 살면서 맵찔이라는 소리 처음 들어. 자, 간다!
가, 하나 둘 셋 넷 열려라 한 매운 떡.
가자 가자 가자!
아이, 얘가 치즈를 만들어놨어.
아유. 자, 한번 묵자!
아이, 뭐 이런 치즈를 넣었어.
지지를 뭐.
에이!
치즈는 원래 따뜻할 때 먹어야 돼서 그런 거야. 늘어나야 되니까.
응!
뭘 알고 떠들어야지.
아!
응? 있어봐, 이거 봐봐.
아! 아이!
아니, 나
어디서 개수작이야! 아, 이거 좀 잡아줄 수 있어?
이게 뭐야 이게?
중당, 중국 당면!
응? 아!
아, 근데 언론이 약간 나는 그래도 좀 잘 먹는다는.
응.
언론이요? 여론이 아니고요?
아, 여론이.
기자들한테 얘기 나와.
기자들 언론!
아, 언론이요.
언론이 나는 좀 매운 거 잘 먹는다는 얘기가 있는데 너무 못 먹는데 맵찔이라고 지금.
아, 난 진짜 잘 먹지.
오, 딴 때보다 잘 드시는데.
응.
맛있다.
아, 이거 꼬치로 꽂아 먹으라면서.
아.
아이, 뭐 이거 맵지도 않지.
오,
꽂아가지고.
와.
아, 이런 거 할 거면 하지 마, 컨텐츠를. 어?
이번엔 좀 잘 드시는데.
우리 그리고 매운 게 좀 늘었어.
그래.
오, 그렇게 먹는다고요?
응.
진짜 매울 텐데?
아,
양념 듬뿍 붙여가지고.
아, 첫사랑 오빠 생각이 나네.
원래 엽떡이 먹으면 먹을수록 매운 거라 완떡 하시면 모자 벗겨드릴게요.
매운데 뜨거우니까 미치겠다. 와.
아, 난 이제 좀 조금 매워질라 그래.
아, 뜨거워, 씨.
아씨. 어,
맛있다.
식곤증이.
<laughs> 아니야. 고추 아니야. 먹방 유튜버처럼 좀 맛있게 먹자.
아이, 그럼 당연한 거 아니야. 맛있게 먹고 있는데 뭔 소리야.
아, 먹방 유튜버 봤어 내가. 걔네들.
그렇게 안 해, 이렇게 하는 거야.
아우 씨.
아, 뜨거워. 밑에 뜨거워.
근데 그건 알아둬야 돼. 원래 엽떡에는 쿨피스가 와야 돼.
응.
우유라도 좀 드릴까요?
아!
어.
이제야 말이 통하는구만.
소주 잔에 안 돼.
우유 데우지 마. 큰 데다 줘, 큰 데다. 아씨. 나 씨발 요런 욕이 나오네. 아, 심지어 꽉 채워주지도 않았어. <laughs> 아, 진짜 졸라. 내가 늘 말하지만 이거는 그 진짜 조롱하는 거라고.
근데 지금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선착순입니다.
어. 아, 이 새끼 힘으로 한다고! 아, 이 새끼 힘으로 한다고!
아,
간약 기벌도 안 가!
이 먹은 거 같지도 않아. 이건 오히려 더 막 사람 화만 나.
기권하시고 싶으시면 요 판도라의 상자를 여시면 됩니다. 만약
너 고민 좀 하고 해. 고민 좀 하고.
아, 아니야, 아니야.
고민 좀 하고.
한 번 열면 끝이에요.
끝이에요. 이제 완전히 더 이상 못 먹겠다 싶을 때 여시는 거예요.
돌이킬 수 없어요.
좀만 더 먹어.
그래.
지금 할 수 있어. 우리 이 정도는 아니야.
오, 오, 진짜 매울 텐데.
아! 아!
휴지 좀 줘봐. 코만 한번 풀고 이거 먹을게. 매워서 그런 게 아니야.
아, 이 집에 휴지가 없습니다.
아 뭐야? <coughs> 집에 아무것도 없어?
그래?
야, 야! 아, 뭐야!
입으로 속!
오.
아.
오.
아. 아. 아, 씨.
아, 여기 매운 거 걸렸어.
야, 먹는다.
<laughs> 페이크를.
아이! 안 먹어!
왜?
나 더 이상 못 먹어.
열자.
열어.
내가 잡을게, 열어.
하나, 둘, 셋!
둘, 셋.
뭐야, 이게?
오!
오!
오! 아니.
이제 앞으로 매운 거 드실 때는 무조건 요거 입고 드셔야 됩니다.
수치심 가득인데?
자, 우리 머그샷 한번 찍을게요.
아유.
Yeah.